무서워, 진짜 무서워 이거. 어떡해. 와, 진짜 떨려.
만 손이.
무서워, 진짜 무서워 이거.
빨리 해야 돼. 자, 손 대.
무서워, 무서워.
나네? 뭐야?
얼굴 인식을 할 사람은 천러, 지성.
가 아니고 얼굴이 그냥.
뭐야?
왜? 재밌는. 살아있는 열쇠. 이거 설마.
여러분의 선택은 천러입니다.
천러야. 와!
죄송합니다. 저희 아무것도 안 했어요.
네, 죄송합니다. 제발.
저희 아무것도 안 했어요.
제발. 그냥 제발.
자, 일단 천러 저희 가보세요.
내가 가는 거야? 제발 가주세요. 제발. 제발 가주세요. 그냥 저기 여기 있을게요.
카가미가 먼저 갔어.
무서워.
오, 용감한데.
천러야.
그러니까 카가미 갔을 때 아무것도 없었으니까.
우리 빨리 나가야 돼, 빨리.
들고 가.
빨리 가, 빨리.
잠깐만, 조용히 봐. 조용히. 박자, 바지나 조용히 해봐. 잠깐만.
화면이 올렸나?
무섭다. 뭐 튀어나올 거야.
잠깐만, 나 진짜 대박이야. 나 지금.
그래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방에 좀비 있었어.
하지 마, 그냥.
하진아.
한번 들어가 볼래?
아니, 소리 내지 마, 소리 내지 마. 하지 마, 하지 말라고. 왜?
아니야. 여기 물, 연 물 수가 없어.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니야, 저거 하면 문 열 수 있어.
아니야.
하지 마. 하지 마. 그냥 소감 얘기하자.
어때?
소감 얘기하자.
그냥
체험을 하면서 한 번도 가만히 있어. 놀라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오늘 진짜 제대로 놀랐죠.
아, 뭘, 야, 문 열어, 문 열어. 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이건 실제 리얼 반응이고요.
아, 왜? 아우, 진짜. 아, 왜 그래, 진짜. 하지 마, 하지 마. 아, 그냥 가자고, 왜 그래?
여기 좀비.
아, 왜 그러냐고. 아, 진짜, 나 진짜 제발. 아, 땀나. 하지 마. 빨리 소감 말이요.
저희가 이렇게 무서워합니다.
빨리 소감 말이요, 소감 말이요.
아, 박지성 안 되겠네, 박지성.
심장 아파 지금.
여러분들 오늘 좋은 시간이었고요.
왜 이렇게 겁이 많아?
투표해 주셔서 아니 뭐 결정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심쿵했어.
박지성 겁이 왜 이렇게 많아?
그러면 우리 이제 그토록 원하던 탈출 한번 해볼까요?
<laughs> 네, 신나게 가자.
막 좀비들
샬랄랄라.
좀비와 같이.
빨리 가, 빨리 가.
박지성, 아, 오버하지 마.
어떡해. 막 좀비나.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닌 것 같아요.
누구세요?
뻘쭘하시죠?
아야, 사람 아닌 거.
진짜 깜짝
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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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와, 무서워.
근데 깜짝 놀랐어요.
Help me.
너무 하시네요.
아, 도와달라고 하십니다.
와, 진짜 무서워요, 근데 방금.
방금 진짜 깜짝 놀랐다.
와, 진짜 뭐야.
나도 방금 진짜 깜짝 놀랐다.
잠깐만, 괴물 있을 것 같아요. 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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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제발 그냥.
저를
우리 깜짝이야.
이거 지도인 것 같아.
뭔가 주셨어요.
지도인 것 같아.
계속 주시네.
집에
와, 팔 너무 무서워요.
아, 이걸 100.
드림쇼 때
이걸
열렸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그 검은 손, 검은 손.
괜찮아.
살려드렸어.
내가 먼저 갈게.
우리 그러니까 저희도
아, 무서워요.
아, 나 이거 알아, 이거 알아.
시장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네, 갑시다.
철수와
근데 그 앞에 검은 문 그거 손
맞아.
잠깐만, 그 단서들 다 여기다 넣어. 아니, 이건 들어야지.
야, 너 용기 좀 내.
아, 다 나와.
자, 가볼까요?
가보자. 아,
가자.
블랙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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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아웃.
이것도
블랙아웃, 블랙아웃.
자, 친구야, 우린 너 구해준 거야.
블랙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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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아웃,
안녕.
친구야, 우리 너 구해줬어.
블랙아웃, 블랙아웃, 블랙아웃.
역시 우리 제노.
오, 여기
여기가 꽃시장이구나.
어? 아? 안 오네?
가.
와! 와! 오. 어, 뭐야, 무서워.
오.
Light on.
야, 무서워.
저기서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와, 이거 3D야.
우와! 우와! 야, 오지 마.
와, 이거 3D인 줄 알았어. 진짜 진짜 리얼이네.
블랙아웃. 어, 뭐야?
깜짝이야.
이쪽에서 뭐 막
누나, 눈이요 내려와라.
와, 냄새.
여기서?
와, 냄새 좋아요.
어, 냄새 좋다.
우와, 와.
눈이.
야, 야, 깜짝아. 아니, 잠깐, 잠깐. 나 후회못해, 후회못해. 오.
죽여, 죽여. 아, 갔네.
자꾸 그렇게 나타나면 안 된다.
심장이 무리가 가고.
나한테 다 혼날 거야.
여보세요.
야! 형. 야. 형, 형.
야. 지성아.
안 들려. 형, 형, 형.
여보세요.
왜 이렇게 조용히 말해요?
ASMR 영상 찍고 있어.
형, 진짜 1도 안 들려요.
ASMR 영상 찍고 있다고 이놈아.
이게 뭐예요?
ASMR 영상 찍고 있다고.
지금요?
어.
아, 지금 촬영 중?
어.
끝나요. 모기 개인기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지 날개!
이거 곰돌이.
지성아, 고개 들어봐.
와, 자고 싶다.
딱 봐도 그냥 뭔가 재미없어.
그 형들한테 전화해가지고.
자, 이거 말고 이거. 아니, 위에 거 말고 이거 아니고 밑에 거 잡아야지.
그 사람 잡을 수 없어. 아! 야, 이거 뭐 안 잡을 거야.
아, 그랬어.
뭐 하는 거야?
아, 이빨 튼튼한데.
무슨 뜻이야?
이빨 할 수 있어.
응, 아니야. NCTZ?
어.
그렇게 해야 되겠다. 이거 이 너무 어려워.
네?
아, 그냥 연결시키는 거야.
아, 그냥 멋이네.
어. 어.
아, 지성이네. 오케이. 아. 완벽.
야야야야. 해야 돼 이제.
응.
아! 잠깐. 야! 아, 박지성!
예, 잠깐만.
화이팅 해야 돼. 화이팅 해야 돼. 가자. 화이팅 해야 돼.
아, 있어요. 이거 아니에요? 비보이 토마스. 신기하지?
지성이?
똥손 아니야, 똥손?
여보세요?
지성아.
네? 1부터 45까지?
어.
7개?
6개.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간다, 바로 간다.
어.
7.
어.
18.
어.
귀여워. 소리 왜 이렇게 귀여워?
20.
어.
오케이.
이제 뭐예요?
하나 더 얘기하라고.
25.
오케이.
끊어.
아, 잠깐만, 잠깐만.
왜?
뭔지 알려줘야죠.
로또.
야, 우리 성인이야.
응, 끊어.
춥다고!
네, 여러분 들으셨겠지만 지금 제 룸메는 지금 막내입니다. 막내 같지 않은 막내.
여러분, 이게 바로 MC입니다.
かっこいいですよね。かっこいいですよね。
여러분 들리세요?
야! 잘라! 야! 좀 잘라! 어, 뭐야? 찍네?
고구마? 고구마 호박?
호박 고구마!
고구마.
아니,
고기 왜 이렇게
아니
지성아, 너가 제일 잘하잖아.
아니 나 지금 코 막혀가지고.
마트.
아니 그게 아니라.
손 이래야지.
아니 그게 아니라.
아, 그 공포 영화 보면 놀라는 거 있잖아요. 왜 안 돼?
아니 놀란 척 해봐도.
그럼 나 안경 끼고 있으면 나 인식 돼? 오, 되네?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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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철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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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러. 아.
아,
그거 진짜 저 깜짝 놀라서 죽을 뻔했어.
안 죽었네.
아, 죽을 뻔했어요. 죽을 뻔했어요.
나 그럼 그렇게 잘하지 않네.
뻔. 윙크? 아, 웃겨.
아니야, 윙크 안 까고.
재민이한테 전화해달라고 하시는데 지금 <laughs> 기다려.
와, 되게 뭘 흐르겠어.
먹어.
21명 마피아 가자. NCT 마피아 컨텐츠 찍어도 재밌겠다.
와, 모든 NCT.
너 할 줄 알아?
많이 해봤지. 나잖아.
먹을 수 있는 거였어?
뭐야?
응, 이제 다 됐네.
아, 착한데 금방 가. 괜찮죠? 다행이다. 어, 이거 행복하다 이거 되게. 얘가 제일 예쁘게 한 것 같은데.
나한테 까불면 다 물어버릴 거야.
누구느냐?
와우. 피용.
빨리 내려가라.
피용 피용 피용.
그러면 채 관련된 미션을 찾으러 찾거라.
가봅시다. 네. 야. 야.
나는 사실.
에이 에이.
자, 빨리 찾도록 하겠다.
저희 가서 찾아요.
어디 있느냐?
빨리 찾아라.
어디 있느냐? 저하.
나 죽여봐. 죽여봐.
저하.
제기차기, 활쏘기.
무사람은 활쏘기지.
무엇이야?
자, 한번 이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폭탄 있어 보니까 제가 혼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지? 이거 찢는 건가? 불안한데 뭔가 찢으면 안 될 거.
아, 다시.
야, 무슨 나 무서우니까 안 떨려.
빠밤.
잠깐만. 모자가 너무 서로서로 부딪혀.
내 칼 좀.
두 번. 이 그림을 보고
칼 좀.
딱 봐도.
자, 칼도 지니고 다니거라.
방 아래 있어.
나 더덕이다.
고수야.
보통 이걸로 머리 깨지 않습니까? 빵.
왜 날 보는 건가? 아무것도 없네.
안 그래 읽는다.
좋아.
명이다.
명을
칼에 떨어뜨리면 된다. 안 돼!
겁나 아프고.
괜찮느냐? 책상이 책상이 사망하였어. 괜찮느냐?
이것은 무엇인가?
이것은 무엇인가?
저하. 이쪽은 저하 나라행위. 저하가 알아서 하세요.
무엄하다. 감히 제자조한테.
다시. 하나, 둘, 셋.
이걸 단서는 어디 있을 것
이것은 딱 봐도 달걀입니다. 이 단서는 당신 뒤에 바로 밑에 있겠죠.
초콜릿인 것 같습니다.
뭐지 저거?
반만. 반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